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 화제의 자전거였죠. 이천이십삼 년도 부릉이 점보 쓰리, 어마어마한 용량으로 엄청난 출력으로 굉장히 먼 거리를 갈 수 있어서 지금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란 게 존재했었어요. 그건 바로 너무 큰 용량이에요. 사십팔에 이십 암페어라서 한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미터 가까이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쌌죠. 백칠십만 원이 좀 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 나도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저는 좀 짧게 짧게 탈 건데 없나요? 나 이제 저리 가. 가, 엄마. 자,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바로 이 모델입니다. 자, 이 모델은 부릉이 이십 터보라는 모델인데요. 원래 이 모두스포츠는요, 부릉이 이십 모델을 출시하면서 인지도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죠. 그 부릉이 이십에 오백 와트를 드디어 탑재를 해서 출시를 했습니다. 제가 잠시 앞에 점보 쓰리를 여기다가 갖다 놨었는데요. 어떠세요? 거의 흡사하죠. 다른 건 딱 두 개예요. 배터리, 용량, 그리고 디스플레이. 자, 이 모델은 그러면 어떤 모델인지 제가 한번 스펙상을 쭉 훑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십팔에 구 점 육 암페어입니다. 구 점 육 암페어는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를 최대 주행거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를 탈 수 있고요. 실주행거리로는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파스 삼 단, 오 단 사이로 주행을 하시면요. 그리고 오백 와트입니다. 오백 와트급 이에어와 오백 와트라는 말은 전혀 다릅니다. 오백 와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이 오백 와트급이라는 얘기고요. 얘는 그냥 정격이 오백이기 때문에요. 순간 출력은 오백 이상, 최대 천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집이 고지대예요. 그래서 아, 좀, 아, 난 너무 비싼 건 싫은데 좀 저렴한 거에서 좀 출력 좋고 좀 믿을 만한 자전거 좀 없나? 여기 있잖아요. 얘가 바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도대체 가격이 얼마길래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할까요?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순수 그냥 아무 옵션 없는 상태에서 백이십칠만 원이고요. 하지만 약간 요건 좀 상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라이트와 스로틀 그리고 바구니를 세 개 다 하시면은 십이만 원이 추가됩니다. 나는 다 필요 없는데요? 저 파스 모델만 쓸 거라서 라이트만 있으면 되는데요? 그러면 백이십칠만 원에 사만 원만 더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래도 백삼십일만 원밖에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짐받이는 기본 사항이에요. 기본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쓰시는 거예요. 원래 있는 거예요. 안 사셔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구 점 육짜리를 좀 가까운 거리를 위주로 구-, 타려고 샀어요. 근데 배터리를 좀 늘리고 싶습니다. 그러려고 쳤더니 구 점 육짜리를 하나 더 사서 메고 다닐 수도 없고 가방에 넣고 다닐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매번 꼈다 뺐다 해야 되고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케이티엑스 배터리를 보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얘는 십칠 점 오짜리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그럼 이게 총 이십이 넘으니까 와, 생각보다 엄청난 거리를 갈 수가 있겠죠. 근데 단 처음부터 난 어느 정도 장거리를 탈 예정이다라고 하면은 바로 그냥 절로 눈 돌리세요. 저거 사시면 됩니다. 저거 훨씬 더 저렴해요. 이거 훨씬 더 유리해요. 저거 사시면 돼요. 하지만 부득이하게 나는 처음에 자전거만 샀지만 나중에 추가가 필요하다. 그럼 그때 이걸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거, 이거 두 개 세트 사면서 와, 잘 샀어 하시면 안 됩니다. 저거 사셔야 돼요. 자, <laughs> 오케이. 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 제품은 그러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제 제품의 나머지, 나머지 구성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앞 서스펜션이 부드럽게 작동이 되는 앞 서스펜션이 있고요. 특허죠? 모두 스포츠만의 특허. 아, 이 서스펜션 특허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앞뒤 서스펜션에 뒤에 짐받이, 이거 기본 사양입니다. 기본 사양이고요. 전 이게 진, 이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보통 이제 파스로 페달을 주행해서 달리실 때 최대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페달링을 할 때 공회전이 돼요. 왜냐면 체인링이 너무 작기 때문에요. 그래서 더 빨리 굴려야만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씩 주행이 가능했는데, 얘는 일반 로드 자전거보다 더 커요. 미니벨로 조금 크다는 애들보다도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내가 페달링만 좀 더 하면은 삼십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충분히 주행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러다 힘이 조금 붙이면은 그냥 천천히 페달링을 하시면은 이십오 킬로미터로 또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많이 생각을 하고 한 거죠. 그래서 파스에서도 충분한 속도를 낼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한 겁니다. 거기다가 시마노 변속기 사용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시마노 변속기 썸시프트라고 해서 이렇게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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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단입니다. 칠 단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는 당연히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사용했습니다. 전기자전거에 가장 많이 사용되죠. 로간.
이거 고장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서요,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별도 구매예요. 그리고 스로틀은 이쪽에 이렇게 선이 하나 나와 있어요. 파스로 쓸 거면요, 여기에 스로틀 연결 안 하시면 되고요. 스로틀 쓸 거다 그러면 스로틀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스로틀을 설치를 하면 자전거 도로에 들어갈 수 있나요? 당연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신에 헬멧을 써야 하고요, 원동기 면허가 필요합니다. 전 자동차 면허밖에 없는데요, 원동기보다 자동차 면허가 상위 버전이기 때문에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직 면허를 못 따신 친구들이 타고 싶다 그러면 스로틀 안 달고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나이 어린 친구들도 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핸들의 높낮이가 자유자재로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한 개의 선까지 맞춰서 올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정도 높이에 또 안장까지 높이를 한 개의 선까지 높여서 타시면 음, 어, 서장훈 아저씨도 탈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미터가 넘는 사람도 탈 수가 있겠죠. 이 미터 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겠지만 일단 제 키가 백팔십오에서 조금 모자른 백팔십이입니다. 이렇게 키 크신 분부터 핸들을 낮춰서 키 작은 분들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 대 사서 온 가족이 함께 타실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접이식 자전거이기 때문에요, 접어서 차량에 싣고 다니시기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 보조 배터리를 제외하면은요, 무게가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성인 남자분들은 접었을 때 간단하게 들 수 있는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접는 방법은 이렇게 중간에 프레임을 열고요, 그대로 접어서 핸들까지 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차량에 넣기 아주 쉽죠. 이렇게 들어서 차에다가 그냥 넣으시면 돼요. 집에 보관하실 때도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큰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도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은 쉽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를 보유하게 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타이어의 폭도 삼 인치라서요, 웬만해서는 쉽게 넘어지지 않는 그런 안정적인 주행감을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제품을 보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와, 진짜 대표 진짜 괜찮은데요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급이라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들은 여태껏 탔던 자전거보다 훨씬 편해요. 엄청 쉬운 페달링으로 내가 평소에 못 가던 곳까지 갈 수가 있는데 배터리도 적당한 겁니다. 요즘에 워낙 대용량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얘가 굉장히 스펙이 종류가 굉장히 좀 낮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은요, 구 점 육 암페어 정도면요, 일단 삼십육 볼트로 환산을 했을 때 십삼 암페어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을 때 막 십 암페어짜리가 백만 원 막 넘거든요. 삼십육 볼트짜리도. 그런 거랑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더 가성비 있고 품질적으로도 우수한 거죠. 그래서 이 전기 자전거를 살 때는 잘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 다 비교해 봐서 자전거를 딱 받았는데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했어. 근데 왜 유압이 아니지? 당연하죠. 디스크 브레이크도 유압과 기계식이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그냥 디스크라고 하면은 기계식입니다. 가격이 또 많이 차이 나요. 엄청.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비교를 해 봤을 때 저 자전거 총각은 이 자전거, 야, 진짜 괜찮다. 출퇴근 목적으로 우리 집이 약간 고바이면은 이 모델 정말 딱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름인데 몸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가 아주 안 좋아요. 끝에 막 갈라지고 그러죠. 열심히 일하고 있어서 그런가 심하게 몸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많이 위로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